원주천 친수공간 조성을 위한 원주천 르네상스 조성사업 착공식이 지난 이십오일 열렸습니다. 원주천 르네상스 사업은 동부교에서 흥양천 합수머리까지 팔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을 휴식공간과 복합문화 공간으로 만들고자 총 사업비 백이십억 원을 투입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한편 원주시 초등학교 방학 기간인 팔월 십오일까지 치악교 둔치에 아이들이 건강하고 신나게 즐길 수 있는 임시 물놀이장도 함께 운영됩니다. 원주시는 iM뱅크 및 강원신용보증재단과 원주시 중소기업 소상공인 금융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iM뱅크는 내달 중 지역상생보증재원 십억 원을 강원신용보증재단에 특별 출연할 예정으로 이를 바탕으로 강원신보 보증심사를 거쳐 원주시 소재 기업에 최대 백오십억 원 규모의 금융지원이 이뤄집니다. 이번 협약은 경영 애로를 겪고 있는 원주시 소재 기업에 대한 신속한 자금 지원을 통한 상생 금융 실현을 목적으로 마련됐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중앙동 주민자치센터 개소식이 열렸습니다. 중앙동 주민자치센터는 그동안 운영 공간이 부재해 주민자치 프로그램 진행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새롭게 단장을 마친 중앙동 주민자치센터의 개소로 내달부터 라인댄스, 캘리그라피, 난타 등 총 네 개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입니다.